안녕하세요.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. 어방종합시장이라고 간판이 붙어있는 건물의 앞인데요. 지도로 보면 김해시 어방동의 중간점 되는 위치입니다. 이 동네에는 주로 빌라와 다가구 주택들이 모여 있습니다. 여기 주택들은 대부분이 지은 지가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정도가 되는 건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매매하려고 하는 빌라 하나를 보러 갑니다. 좀 근령이 있는 빌라를 선택할 때는 집의 모양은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겨서 큰 차이는 없고요. 대신에 집이 있는 마을의 환경이 생활하기에 좋은지 어떤지를 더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여기 도로에서 살짝만 내려가면 저기 중간에 있는 다세대 빌라 주택이 오늘 보여드릴 좀 올드하게 생긴 빌라입니다. 이 다세대 건물의 이 층에 있는 주택 호수라서 계단으로 많이 걸어 올라가진 않습니다. 보통 사, 오 층에 있는 주택 호수는 좀 높다고 느껴집니다. 특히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짐 들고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일 층이나 이 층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천이 년에 전체 여덟 개의 세대로 만들어진 공동주택입니다. 일 층은 전체 여덟 대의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의 입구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집안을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사 때문에 짐을 정리하고 있는 중이라서 화면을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. 집의 내부 모습은 일반적인 빌라와 거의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집안을 특별히 보여드려야 하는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고 간략하게 내부 구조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거실을 지난 베란다 공간이고요. 여기 베란다 공간에도 짐은 지금 현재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거실을 기준으로 방향은 동남향입니다. 어, 주택의 면적은 공용 면적까지 다 합치면 이십오 평입니다. 여기가 주방 쪽 모습입니다. 짐이 많아서 좀 복잡하지만 집 자체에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도배와 청소만 잘 해놓으면 새로 생활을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주방 뒤쪽 다용도 공간이네요. 여기 세탁기도 있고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이 방이 안방입니다. 여기 안방에는 요즘에는 보기 힘든 옛날에 최고급 자개장롱이 있습니다. 옛날 우리 부모님들 시대에는 자개장롱이 최고의 가구였습니다. 여기 집 안쪽에 보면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. 자, 안방을 다 보여드렸고요. 자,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. 자녀가 사용, 사용하고 있는 방입니다. 자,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아까 보았던 안방 안에도 작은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. 어, 주인께서 말씀하신 매매 가격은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집을 다 보았습니다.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